반갑습니다. 김종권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천칠 년도에 출제되었었던 네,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주제는 제가 경절이라고 제목을 적어 두었는데, 지난번에 했었던 경재소와 관련된 네, 관리, 관리라고 불러도 되겠죠. 네, 관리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선 중기에 있었던 군역의 폐단과 관련한 부분입니다. 어, 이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다면 훨씬 더 해석이나 이해가 더 빠르리라고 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자를 보면 먼저, 어, 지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제 이 지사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알지자에 일을 한다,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어, 실질적으로는 거의 네, 관직에 붙는 단어로서 지자, 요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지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관직이다라고 봐두시면 됩니다. 뭐 어느 하나의 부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곳에 있는 어떤 직책을 이루는 용어가 지사이니 그냥 관직으로서만 한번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네, 사람 이름입니다. 그래서 관, 어, 지사 홍숙이, 네, 지사 홍숙이, 그 다음에 말하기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왈, 이제 어떻게 말을 하는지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섯 글자는 문제 없죠. 자, 지사 홍숙왈. 자, 그 다음에 이제 군이 나오고요. 그럼 군사까지를 한 단어로 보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원망할 원자에, 그 다음에 고통스러울 고자입니다. 그죠? 그럼 굉장히 군사들이 지금 원망스러워하고, 그 다음에 고통스러워한다, 이런 표현으로 네, 의미가 파악이 되겠죠. 그리고 그 결과가 매우 할 때 우자입니다. 그 다음에 심할 심자죠. 그래서 매우 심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윗자는 이제 문장을 만드는 것에 그냥 집어넣은 거니까요. 어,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한번 보시고, 자, 금방 제가 이 노란색으로 줄건 것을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 하면, 자, 군사가 원망과 고통이 매우 심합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제가 좀 전에는 결과적으로 볼 때 결과 매우 심합니다 라고 했지만 사실상은 그렇게 해석을 할 필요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지사 홍숙이 왈 말하기를 군사의 원망과 고통이 매우 심합니다. 자, 왜 그런지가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자, 이름 있는 관리 해가지고 여기에서 네, 경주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주인이 여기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제가 이제 오픈할 때 네, 말씀드렸지만 이 경주인은요, 실제로 이제, 어, 경저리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경저리와 경주인은 동일한 어떤, 관리로 보시면 되는데 어디에 있는 관리가 되느냐 하면 경재소에 있는 관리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요, 이게 예전에 칠 차 교육 과정에서는 실제로 수능에서도 나오기도 했는데 이 경주인 또는 경저리가요, 일종의 향리들 중에서 서울에 거주하면서 일을 보는 사람들, 그래서 일종의 뭐 출장을 서울에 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봐두셔도 되겠죠. 물론 그렇게만 이제 이해를 한다면 너무 폭이 좁은 이해가 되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네, 간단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주인은 경재소에 있는 관리 또는 향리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럼 명관, 이름 있는 관리인 경주인이, 그래서 이름 있는 요거는 빼버리고요. 경주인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 경주인들이 자, 하, 내려가서 돌아가네요. 그러면 이제 하귀 그냥 돌아갔다고 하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뭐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지만 서울에 있다가 자기 그 지역으로 돌아가면 어, 위도상으로는 분명히 위쪽이지만 위로 갔다라는 표현을 잘 안 쓰죠. 약간 서울을 이제 중심에 놓고 사고하는 방식인데요. 여기에서도 아래로 내려갔다, 돌아갔다 이 표현은 서울에 있다가 자기 고향으로 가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본읍이 나오죠. 그래서 하귀, 본읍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결국은 경주인들이 그렇죠. 자기 고향, 자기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라고 이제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자, 한번 뒤에를 더 보시죠. 전부 걷었다. 거들 숫자죠. 그래서 이제 전부 걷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마을에, 자, 이렇게 가면 되겠죠. 한 마을에. 자, 그 다음에 보병이 나옵니다. 자, 보병도 뭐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겠죠. 네, 보병. 그냥 군사라고 하셔도 좋고요. 보병에서부터 급, 어디까지 이른다라는 의미가 될 건데요. 선상, 뽑아 올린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가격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이 가격을 보통 해석본을 보면은 대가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데요. 대가, 대가라고 해석을 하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조금 이해가 필요합니다. 음, 요즘 군사 제도하고는 조금 틀리죠. 이 시기에는 당연히 신분 제도라는 것도 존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신분 제도 하에서 소위 말하는 네, 군사 제도가 어떤 게 있었는지 거의 다 아시죠? 양인, 양인 개병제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조선시대에는 신분상 양인이면, 양인이면 계자가 모두 계자가 될 거고요. 모두 병력의 의무를 진다. 이제 요게 이제 양인 개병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조선시대의 양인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법적으로 놓고 본다면 그렇죠. 천인을 또는 천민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양인이 될 겁니다.
그 속에 들어가는 어, 계층을 조금 더 나눠 본다면요. 양반과 중인과 일반 평민, 자, 요런 세 부류가 양인 안에 들어갈 건데, 그런 양인들은 전부 다 병역의 의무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양인들은 모두 병역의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양반이나 중인들은 잘 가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양반은 가지 않죠. 어, 처음에 가지 않는 이유는요, 그들이 국역을 지고 있었기 때문이고요. 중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역을 지고 있는 선에서는 역시 군역의 의무는 이미 역을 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상 이제 양반이나 중인이라고 하는 게 신분화되어가는 과정에서요, 내가 국역을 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군대를 안 가게 됩니다. 자, 그런 신분상에서 나타나는 군역의 의무가 점차 문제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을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사실 누구인들 군대 가고 싶겠나요? 그죠? 그래서 군대 안 가는 상황이 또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군대를 안 가려고 하는 상황이 무엇 때문에 또 더 나타나기도 하느냐 하면요, 군역의 요역화라는 현상이 나타나죠. 군역의 요역화. 소위 말해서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조선을 건국하고 나서, 조선을 건국하고 나서 군대라고 하는 것이 있고, 즉 그 군대는 군인이 되겠죠. 군인이라고 하는 것의 어떤 본질은 전쟁이나 전투에서 그들의 본질이 이제 나타날 건데요. 조선 건국 이후에 요 사료가 나타나기, 나타나는 시기, 즉 중종까지 전쟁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군인들이 실질적으로 할 일이라는 게 별로 없게 되고요. 그런 과정에서 그 군인들을 요역으로 돌려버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군역의 요역화라고 표현을 하죠. 자, 이것은요, 어, 실질적으로 군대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어, 내가 군에 같이 일하러 왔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하나의 단편적인 이유나 또는 사실이긴 하겠지만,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도 군대 가는 것을 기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양반으로서 군대 안 가는 경우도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군역 자체가 요역화되는 것도 눈에 띄면서 실제로 군역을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게 십육 세기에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로 나타나게 돼요. 자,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군역의 요역화 문제를 한 번 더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한 군역의 요역화라는 상황에서 군대를 안 가게 되니 나라 입장에서는 그렇죠, 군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군인을 뽑아 올리는 과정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내가 안 가는 대신 누군가를 세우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대립이라는 또 용어를 쓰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군역의 요역화와 더불어서 군대 가는 것을 대신하는 것, 그것을 대립이라고 하는데 왜 립자를 썼느냐 하면 이 당시에 군대를 간다는 것 자체를 가장 대표적으로 가서 보초 선다 뭐 이런 의미에서 이제 립자를 가지고 군에 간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대신 보초를 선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옛날 이제 설화 같은 경우를 보면 그것이 오늘날의 관점에서 법적으로 보면 옳지 않은 거지만, 자, 한 집안에 처자와 아버지만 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굉장히 아픈 거죠. 그래서 군에를 못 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옆집에 있는 총각이 이 처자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신 군에 가기도 하죠. 물론 그런 거는 아름다운 사랑 얘기와 더불어서 나타나는 대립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네, 꼭 그런 대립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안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실질적으로 가기 싫어서 안 갈 수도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모여서 대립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까지 생각하고 나서 이 한자를 한번 보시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 한자를 보신다면 이렇습니다. 자, 전수 모두 거두어 들인다. 일업에서, 일읍에서 보병과 그리고 뽑아 올릴 때 대가를 받는 거죠. 자, 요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애초에 조선의 군역 제도가 그러했다는 것이 아니라 십육 세기의 상황, 자, 그러한 요역화의 상황이라든가 대립의 상황이 벌어지면서 보병을 뽑아 올리는 과정에서 돈을 은밀한 거래, 부정을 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돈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을 지금 누가 받았다는 겁니까? 경주인이 받았다는 거죠. 자, 다시 한 번 더 이 두 번째 문장 한번 해볼까요? 자, 명간 경주인이 자, 본읍에 내려가서 한 마을의 보병과 그다음 보병을 내뽑아 올리는 것에 대한 대가를 모두 받아서 자기네들이 챙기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받아서 챙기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혹은 배로 그 대가를 실어 나르고, 물론 이 당시에 이제 돈도 있었겠지만 아직까지 십육 세기에는 그렇죠, 화폐보다는 포나 쌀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대가를 받아서 네, 선수, 배를 가지고 운송, 옮기거나 혹은 육로를 통해서 운반을 해서 네, 급 어디에 온다는 겁니까? 경성, 즉 서울의 급도 이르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황 이해되시죠? 한번 깔끔하게 지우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사 홍숙이 말하기를, 자, 군사들의 원망과 고통이 과귀, 심우, 매우 큽니다. 자, 이름 있는 경주인들이 본읍에 하귀 내려가서 한 마을의 보병과 그 다음에 그들을 뽑아 올리는 것에 대해서 대가를 모두 걷어 가지고, 자, 배로 실어 나르거나 선수요 혹은 육은 육지로 실어 나릅니다. 어디로요? 서울에까지 실어 나릅니다. 자, 요런 네, 한자 사료가 됩니다. 다음 한자 한번 보실까요? 자, 이제 조금 전에 위에서 봤었던 저 사료의 어떤 시대적 배경, 배경이나 상황을 이해한다면 이제 이 해석은 굉장히 쉬워질 겁니다. 한번 보시죠. 자, 조금 전에 이제 자기가 받았던 대가를 가지고 배로 또는 육로로 서울로 다 가져간다고 했죠. 자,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혹은, 혹은 악포로서 주거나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악포라고 하는 걸 한번 또 잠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당시에는 화폐가 사용되는 시점이라고 좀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조선 후기 가야 실질적으로 이제 화폐가 제대로 사용이 되는데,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폐는 실질적으로 쌀이나, 어, 포, 천을 가지고 네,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오늘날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좋은 천은 값이 비싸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기준이 될 만한 천이 있을 것인데, 예를 들어서, 어, 면허도 좀 좋은 거는 백육십 수, 뭐 이백 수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보다 조금 떨어지는 거는 백 수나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약간 듬성듬성 듬성듬성 만든 포가 있을 건데요. 자, 그런 것은 똑같은 포라고 하더라도 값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자, 그런 것들을 악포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뭐 어떤 경우에 길이로 포의 값을 잰다고 했을 때 한자가 천 원이라고 하면 이 악포의 한자는 값이 사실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네들이 이득을 더 남겨 먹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본다면, 혹은 악포로서 주거나, 그래서 돈을 덜 주는 겁니다. 혹은 감수를 하는 거죠. 내가 쌀을 열 가마 받아 가지고서는 아홉 가마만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중간에 아주 속된 표현을 쓴다면 삥땅을 치는 겁니다. 자, 요런 것을 지금 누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경주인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주인의 행포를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행포? 군역과 관련한 행포입니다. 다시요. 자, 이들이 보병을 뽑아 올리는 과정에서 대가를 받는데 그것을 서울로 실어 날르고 나서요. 혹은 악포로 주거나 혹은 네, 감을 숫자를 적게 해서 주거나 이런 식의 방법으로 지금 삥땅을 치는 거죠. 그리고 립 세웁니다. 대역하는 사람을. 자, 요거 이제 이해되시죠? 이 당시 사회적 분위기로서는 군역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직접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미 사회적 풍토는 대신 가는 풍토가 생겼단 말이에요. 자, 그것을 대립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대립이라는 용어를 직접 쓰지 않고 립, 대역, 진. 그래서 대신하는 사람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대역, 진을 세워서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여기서 끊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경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쭉 돈을 받아 챙겨서 중간에 조금씩 주고 대신하는 사람들을 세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밑에 한번 보시면 경주인이 다시 나옵니다. 그죠? 자, 경주인 등은 네, 취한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네요. 자, 무엇을 취합니까? 이익을 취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취할 치자에 그 다음에 이익 이자, 그 다음에 매우 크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 상황 이해되시죠? 내가 보병을 뽑아 올리는 과정에서 대가를 받는데, 왜냐하면 대립이라는 게 사회적 상황으로 되어 있었으니까. 자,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서울에 가서 줄 때는 얼마나 준다는 겁니까? 뭐 오십만 원어치 주든지 구십만 원어치 주든지 악포를 주거나, 그렇죠. 그 숫자를 속여서 주면서 중간에서 폭리를 취하게 되는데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주인 등이 취리 심대, 그 이익을 취하는 것이 매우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러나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인의 해석을 천천히 하시면 되겠고요. 자, 군사들은 받는다, 폐단을 지차. 그래서 이러한 폐단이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요. 지위, 이르게 된다, 과심. 그래서 그 허물이라고 해석을 하셔도 될 거고요. 그 잘못된 것, 과니까 허물이나 잘못된 걸 뜻하잖아요. 그것이 매우 심하다. 자, 이렇게 이제 끊어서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요. 이제 문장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경주인 등이 취하는 이익은 매우 큰데 군사들이 이렇게 지차 받는 폐단은 매우 크다. 이렇게만 해석을 하셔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잘못되었다라는 단어까지 집어넣어서 해석을 한다면 더 깔끔하겠죠. 자, 이제 한번 지우면서 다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경주인들이 보병을 뽑아 올리는 과정에서 받는 대가를 가지고요, 서울에 갔는데 혹은 악포로 지급하기도 하고 혹은 수를 네, 줄여서 계산을 해서 대역인을 세웁니다. 됐죠? 자, 이 과정에서요, 경주인 등은 취리, 이익을 취하는 것이 매우 크다. 이익을 크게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군사들은 이러한 폐단을 받는 것이 그 잘못된 정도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뒤에는 보이진 않지만 어, 이런 것을 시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폐하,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역시 어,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한자 공부가 아니라 사료라서요. 마지막에 이 중종도 역시 의미 있게 한번 봐둘 필요가 있죠. 자, 우리는 이제 중종 때에 어떤 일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까? 자, 군역이라는 것만 간단하게 놓고 본다면 군역의 폐단으로서, 그렇죠, 대립 또는 어떤 용어도 있죠. 방군수포. 자, 이런 상황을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상황이 오기까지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양반들이 실제로 군에 가지 않는 문제도 이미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과 그 다음에 군역의 요역화라고 하는 문제점. 자, 그런 문제점, 문제점들이 있으면서 대립과 방군수포 현상이 나타났고, 그 과정에서 경저리 또는 사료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주인이 이득을 취하고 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종은 바로 이러한 문제점들을 확인하면서 어, 이것이 약간 불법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대립에 대한 가격이 높게 책정된 것, 책정된 것으로 보고요. 이것을 합법화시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천칠 년도 십일 번 문제에서는 그 대안으로서 중종이 무슨 정책을 취했느냐 이런 걸 묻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으로서는 군적 수포제라고 하는 것을 쓰게끔 했었죠. 물론 이것이 이제 조선 후기로 넘어가게 되면 영종 때 균역법으로 좀 더 바뀌기도 하는데요. 네, 그거는 또 다른 경우에 한번 보도록 하고, 오늘은 중종 때 있었던 이 한자 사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역시 한자는 그렇게 오늘도 어려운 부분은 없으리라고 보는데요. 어, 제가 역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대에 대한 네, 배경 지식, 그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조금 마무리하는 멘트를 하긴 했는데요. 한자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죠. 역시 어, 중요한 거는 시대적 배경에 대한 지식, 그게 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고요. 자, 한자 오늘도 경저리에 대한 기출 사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경저리는 경재소와 관련이 있다라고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조선 중기에 있었던 군역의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들이 합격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